우리 민족의 30%는 지금 마지막 일생입니다. 그게 우리예요. 선생님한테 공부를 직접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것은 당신들이 상좌들이고 기운이 크기 때문에 그래. 이 사람들은 이 민족의 30%에 해당을 하는데 이 사람들은 일생이 마지막 일생이야. 두 분 다시 윤회하지 않는다. 윤회를 할 때는 내가 오늘 다 못 낸 거는 다음 생에 하면 되지. 요렇지만 윤회를 마치고 마지막 일생을 받아올 때는 네가 혼신을 다해서 너를 불태우고 가야 된다. 너 일생을 혼신을 다해서 이 세상에 모든 깡그리 불태우고 가야지 원한이 남지 않는다. 이 말. 윤회를 하러 올 때는 한이 좀 남아도 다음 생에 하면 돼. 윤회가 없어. 그래서 깨쳐야 되는 거라. 그래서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고, 안 그러면 그냥 밥이나 해먹다가 죽으면 되는 거지. 예? 공장에 다니다 돈이나 벌어갖고 먹고 살다가 죽으면 되지. 세상이 걸음이 되고 내가 죽으면 되는데 다음 인생에 또 나와서 더 좋은 세상을 만날 거니까. 근데 우리는 마지막 일생이에요. 모든 것을 다 쏟아놓고 가야 돼. 쏟으면 어디에다 쏟느냐, 이제. 보람 있고 뜻있는 일을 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일생을 다 쏟아놓고 가야 돼. 내 자식을 위해서도 아니고 내 자식을 바르게 키우는 것은 내 자식이 세상에 뜻있고 보람 있는 일을 해주게 하기 위해서 바르게 키우는 겁니다. 내 자식도 바로 키워야 하지만 내 일생은 마지막 일생이라 내 자신이 보람 있고 뜻있게 살고 가야 돼. 이제는 우리가 사사로운 데에 너무 집착하지 마라. 응? 그리고 내가 보람있게 뜻있고 보람있게 살려면 너부터 즐거워야 된다. 나부터 즐거워야 돼. 내가 즐겁지 아니하면 남을 도울 수가 없다. 내가 괴로운 사람은 남을 도울 수가 없어. 내가 괴로운 거로 남을 도우면 저 사람도 괴로워지라고 하는 거예요. 내 에너지를 절로 전달하거든. 내부터 맑혀라. 내부터 맑혀서 내가 아주 즐거운 사람이 되고 아주 기쁜 사람이 되고 이렇게 해서 내가 하는 일은 남한테 다 도움되는 거예요.
내가 어려운데 남을 돕는다? 없어요. 그런 법은 없어요. 그래서 공부하라는 거예요. 모르니까 어려운 거예요. 알면 쉬운데 모르니까 어려운 거라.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몰라. 우리는 어렵지 않게 살게 돼가 있어요. 바르게 알고 가면 아무도 인간은 어렵지 않게 살게 돼가 있어요. 근데 모르고 가다 보니 부딪혀서 잘못해가지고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